좋습니다.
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누구, 자기소개 한번.
아, 이게 왜 색깔이 왜 좋아?
동동이 웃음소리가 <laughs> 절반 들어가겠다.
예, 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 <laughs> 조용히 좀.
이거 쓴다고 한 거?
아, 지금 좋아요.
네.
멋있습니다.
잘 나온다 이거.
혹시 누구시죠?
이랬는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
아, 지금 찍어요?
저기 좀 조용히 좀 부탁드립니다. 조용히 좀 부탁드립니다. 네네. 네. 다시 큐?
네, 저는 이옥주고요.
네.
네. 뭐라 그래야 돼?
<laughs>
뭐 하세요?
아, 현타 왔다, 현타.
너무 궁금해서. 아니, 유튜브를 하셔, 유튜브.
아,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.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?
아, 요새 왜 유튜브 안 하세요?
촬영하는 게 저랑 좀 안 맞아요.
아, 그렇게 많이 찍어놓고 뭘 촬영하는 게 <laughs> 안 맞다고.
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이제 찍는 것도 문제고 시간도 없고
어, 음,
게을렀어요, 제가.
아, 자전거는 계속 타셨어요?
아니요? <laughs>
<laughs> 원래 근데 처음 컨텐츠가 자전거로 이제 시작을 하셨으니까, 어, 계속 하실 줄 알았는데 안 하셔가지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저도 이제 찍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컨텐츠 이제 분량이 좀 안 나오다 보니까 또 이제 대충 하는 성격이 아니고 이제 각을 딱 잡아야 되는데 각이 좀 안 나오니까 그래서 못했죠.
아, 아, 아. 지금은 대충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, 근데. <laughs> 남의 채널이라 그런가? <laughs>
아, 이거 한 번만 보면 안 돼요?
아, 그래요? 자, 그러면은 다시 자전거 이제 타실 거예요. 오늘 지금 자전거 타셨는데.
아, 네. 저는 이제 이거 수아레즈에서도 협찬 받아서 앞으로 열심히 탈 거예요.
아, 어. <laughs> 아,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. 여기 지금 굉장히 열악한 장소에서 지금.
아, 진짜 궁금해서. 네. 아, 이게 왜 부끄러워서. 눈을 가리면 그래도 말을 할 수가 있잖아.
택연이다!
얘기해 캔디.
오늘 이 컨텐츠의 방향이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
아, 여기는 이제 성수 마을이에요.
아, 성수마을.
마을.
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커뮤니티 시설 같아요.
아, 네, 맞아요. 다 친구고.
그러니까 여기 그냥 처음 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할 것 같은데? 오면 바로 나갈 것 같아. 서로 다 아니까.
거의 제주도급.
그러니까 텃세도 장난 아닐 것 같은 느낌이.
맞아, 맞아, 맞아.
자전거 언제부터 타기 시작했어요?
네? 저 오늘부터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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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
시작! 첫 시작.
아, 아, 첫 시작은 초등학교 3학년?
전문적으로 탄 거.
전문적으로 탄 거가 초등학교 5학년. 철인 3종 때문에.
철인으로 시작하셨어요?
네, 철인 3종 시작하고 사이클로 이제.
그럼 초등학교 5학년 때 철인 3종을 시작하신 거예요?
그쵸, 그거 되게 어렸을 때죠. 호랑이 팀이라고. <laughs> 이름이 호랑이 팀이에요. 예. 동생이랑 같이 시작을 했다가 사이클로 전향을 했어요. 예, 중학교 때, 중학교 2학년 때. 예.
그럼 더 되게 오래됐구나. 저는 고등학교부터 시작하신 줄 알았는데.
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서 아예 선수반으로 해서 고등학교 거의 3학년 때까지 했죠.
그러면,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이제 프로로 넘어가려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?
프로팀이 있었고 대학교도 정해졌었는데 사실 이게 안 했던 이유가 이제 그냥 싫었어요.
네. 네.
원래 성격이 싫으면 안 하는 스타일이라 그러니까 꼭 참고 고3까지는 했는데 그러고 그냥 아예 진로를 바꿨어요.
네. 왜요?
그리고 제가 싫어가지고
그러니까 싫은 이유는 뭐 있나요?
혼내는 걸 되게 싫어요. 잘하면 잘했다, 못했으면 못했다 이런 게 좋은데 좀 저랑 이런 모든 부분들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지금 인터뷰 싫은 거 아니시죠? <laughs> 약간 내가 혼나는 느낌인데.
부끄러워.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대면 부끄러워.
아, 진짜요? 전혀 하나도 안, 유튜버시잖아요.
아, 유튜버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 유튜버이기도 하고 인플루언서이기도 하고 다양한 브랜드와 이 스폰서십을 하고 있고 모델로서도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그런데도 부끄럽다는 말씀이시죠?
네네, 맞아요.
아,
원빈이다. 맞아, 원빈 같다. 이나영 씨는 지금 어디 계신가요?
아, 집에.
집에 있대. 왜 카키를 좋아하세요?
아,
아, 인터뷰.
그래, 방청객. <laughs> 그렇습니다.
질문. 질의응답 시간.
카키 아이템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 방청객의 질문이었습니다.
아, 네.
왜 좋아하신지.
아, 모르겠어요. 그건 잘 모르겠는데 글쎄. <laughs> 아, 민망하다.
질문. MBTI가 뭐예요?
아, 나 뭐였지?
ISFJ.
아, 나 ISFJ.
그건 어떤 성격이죠?
네? 저도 잘 몰라요, 그런 거.
무슨, 아,
네.
보수적이고.
아, 맞아.
어, 어,
군인.
맞아, 여기 MBTI 진짜 잘 알아요.
아, 전문가, 어,
전문가, 진짜 전문가.
MBTI 연구소에서
어,
근데 인프제는 잘 없어가지고 저도 찾아봤어요.
나왔어.
어,
옥주님 거 잘 없잖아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.
맞아, 맞아.
이 카메라 돌려도 되나요?
많이 없어.
<laughs> 옥주님은 어떤 분인가? MBTI 성격으로 분석해 주신다면?
규칙을 좋아하고 약간 보수적이시고 책임감 넘치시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어,
그 특징들이 옥주님이랑 많이 잘 맞더라고요.
우리 옥주는요.
근데 그 MBTI가 한국에 별로 없는 MBTI라고
어,
어,
하더라고요.
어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러시군요.
지금 벗으려다 다시.
<laughs>
끝난 줄 알고 벗으려다가.
그래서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으세요?
그냥 다 건강하시고.
어.
<laughs> 아니, 구독자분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아, 어.
작은 아빠 같아.
뭐 다시 유튜브 하실 거예요?
에?
유튜브는 계속 하실 거예요?
네, 할 건데 아직 계획은 없죠. 언제 할지. 네.
아, 할 거긴 한데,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,
네. 계획적이라며.
아,
<laughs> 그런 계획이 없죠. 계획이 없어.
알겠습니다.
아, 네.
잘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지내세요.
끝.